안녕하세요. 쿠키 책방입니다. 오늘은 교보문고 울산점에 왔어요. 삼산동 업스퀘어 지하 일 층에 있고요.
여러 코너가 마련되어 눈길을 끌고 있어요. 저도 개미 투자자인데 주식 관련 책을 읽고 통장이 빵빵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 틈나는 대로 읽고 있어요. 아들아 돈 공부해야 한다 베스트셀러가 눈에 띄네요. 세바시에서 작가 강의도 들었는데 저도 한번 꼭 읽어보고 싶어요.
이젠 다른 책들도 둘러볼게요.
미국, 유럽, 아시아의 삼십 개국 출간 베스트셀러라는 잃어버린 꽃 책이 유독 관심을 끕니다. 오스트레일리아 올해의 소설상 수상을 하고 아마존 프라임의 칠 부작으로 드라마도 방영 예정이라니 궁금해지네요.
제가 구입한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. 이오덕 선생님의 우리글 바로 쓰기. 이오덕 선생님은 아동문학가이자 우리말 살리기 운동에 힘쓴 분이세요.
좋은 책은 계속 인쇄되어 나오잖아요. 이 책은 개정판 제일 쇄가 구십이 년에, 제삼십구 쇄는 이천구 년에 나왔고요. 제이 판은 제십칠 쇄가 이천이십 년에 나왔어요. 책 내용 중에 팽창의 본래적 속성을 실현이라는 문장은 팽창의 본디 속성을 실현이라고 쓰면 더 좋겠다, 이런 내용으로 쓰여져 있습니다.
지금까지 쿠키 책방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